제가 이걸로 육전을 했었는데 가족들이 맛있게 먹더라고요. 특히나 저희 시어머니께서 어, 부드럽다, 맛있다 계속 그 말씀을 하시면서 되게 잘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명절에는 항상 이거를 가지고 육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바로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부위 중에 목전지나 목살을 이용해서 육전을 만들기도 하는데, 저는 오늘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이용을 해서 육전을 만들어 볼 겁니다. 뒷다리살 같은 경우에는 지방층이 적기 때문에 칼로리도 낮고 단백질도 상당히 높다고 해요. 그래서 다이어트하는 저희 딸을 위해서 가끔 간식으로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특유의 잡내를 없애야 되는데 마늘, 생강을 이용을 해서 즙을 내가지고 잡내를 없앨 겁니다. 우선 어, 마늘을 강판에 갈아주세요. 나중에 즙을 짜서 돼지고기에 살포시 적실 거예요. 생강도 마찬가지로 즙을 낼 겁니다. 그러면은 돼지고기 특유의 잡내를 많이 없애준다고 해요. 이게 궁중에서 많이 사용을 하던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뒷다리살을 이렇게 일자로 펼쳐놓은 다음에 생강하고 마늘 이용해서 즙을 내놓은 거를 여기다가 살포시 바를 거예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그냥 묻혀주시면 돼요. 위에다가 다시 올려주면은 밑에 부분은 또 이 생강하고 마늘 즙이 묻게 되죠. 이렇게 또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놔뒀다가 전을 부치면 됩니다. 계란에도 다른 간은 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밀가루를 사용을 하지 않고 어, 부침가루로 사용을 할 거거든요. 부침가루에는 여러 가지 맛들이 좀 가미가 돼 있어서 훨씬 더 맛이 풍부해져요. 이렇게 부침가루로 옷을 입힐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귀찮다 하시면은 그냥 계란물 안 묻히고 바로 부침가루 물에 풀어서 그냥 부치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도 가끔은 그렇게도 하거든요. 이렇게 이쁘게 묻힌 다음에 준비를 해놓고 기름을 충분히 둘러주세요. 이제 계란 옷을 입혀서 이렇게 지지시면 돼요. 불은 너무 세지 않게 중불 정도로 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육전을 그릇에 담아서 그냥 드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술안주라던가 손님이 왔을 때 이렇게 좀 먹음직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깻잎을 이용을 할 거예요. 우선 깨끗이 씻은 깻잎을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세요.
깻잎을 채를 써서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풀어주세요. 깻잎의 향이 잘 어우러지면서 육전의 느끼함까지 없앨 수 있거든요. 육전을 이렇게 담으시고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깻잎을 풍성하게 부슬부슬하게 풀어가지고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찍어 먹을 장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간장 한 스푼, 또 한 스푼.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은 식초는 한 스푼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을 집어넣습니다. 바로 조금. 와사비를 조금 넣어요. 그러면 느끼함을 잡는 데는 진짜 좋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술안주로 진짜 좋아요. 돼지고기 잡내도 없앴기 때문에 돼지고기 냄새 일도 나지도 않고요. 진짜 맛있어요. 어머, 또 먹네. 음, 맛있어. 돼지고기로 명절에 육전 만들어 보세요.